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작년에 봤던 말씀인데 <clears throat> 짧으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아멘. 예. 자, 오늘 말씀은 다윗 얘기인데 여러분 그동안 다윗 잘 공부했지만 지금 상, 어, 사무엘상 이십이 장 상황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어, 제사장들에게 피했다가 워낙 도망갈 데가 갑자기 벌어져가지고 도망갈 데가 없어서 블레셋으로 튀어들어갑니다. 블레셋은 적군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다급했으면, 얼마나 준비 없이 도망갔으면 블레셋에 도망, 그러니까 북한으로 도망간 거랑 같은 거예요. 죽으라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죽으나 거기서 죽으나 하여튼 그만큼 위태로워서 간 거예요. 근데 블레셋에서도 못 있고 또 도망가다가 오늘 이제 드디어 아둘람, 이 다윗이 다시 시작하는, 다시 시작하는 아둘람의 출발점이 오늘 배경입니다. 다윗은 사무엘상, 오늘 사무엘상 이십이 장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십육 장에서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갑자기 이 아버지 이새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사무엘이 왔고 사무엘이 일곱 아들을 봤는데 아니에요. 그래서 이새가 들판에 있는 다윗을 불러서 다윗은 얼떨결에 왔는데 기름 부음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국가적으로 가장 유명한 거의 대통령 왕급의 영적 권위자인 사무엘이 너 하나님이 기름 붓고 너 왕이 될 거야 이렇게 말했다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기대도 안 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계시를 주고 기름을 부었어요. 왕 될 거라고. 자, 그리고 그게 십육 장이에요. 십칠 장에 무슨 사건이 나오죠? 다윗과 골리앗, 그 유명한. 자, 십육 장에 기름 붓자마자 골리앗을 물리치고 다윗이 하루아침에 국가적 영웅이 됩니다. 스타가 돼요. 얼마큼 유명하냐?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러니까 왕보다 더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전국에 쫙 퍼졌어요. 인기가 급상승했고 다윗은 군대 장관이 됐고 사울의 사위가 됩니다. 그러니까 밑바닥에서 점프를 한 거예요. 지금, 지금 이, 이 인기와 지명도는 왕보다 위에요. Top class라고요. 그러니까 순간에 점프했을 때 제 마음에 다윗이 아, 왕이 되겠구나. 누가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십육 장에서 기름 부었는데 얼마 있다가 골리앗을 이기고 자기가 쭉 올라간 거예요. 자, 이 기세로 왕이 될 기세인 거예요.
군대 장관에다가 왕의 사위. 뭐 겁날 게 없어요. 가는 데마다 막 다 이기는 거예요. 자, 그렇게 왕이 될 줄 알았는데 변수가 생기죠. 뭐죠? 사울의 질투가 시작돼요. 사울이 귀신이 들리면서 다윗을 몇 번 죽이려고 시도하다가 이제는 특공대 삼천 명을 풀었어요. 여러분, 정예군 특공대 삼천 명을 전국에 풀어서 다윗을 이제 죽이려고 혈안에 되니까 다윗이 이제 막 도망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가 오늘 온 게 아둘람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아둘람이 이 다윗에게 두 번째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첫 번째 터닝 포인트는 골리앗 때문에 이제 비상하죠. 인생이 비상을 해요. 그러다가 꼬꾸라집니다. 근데 이 아둘람 굴에서 또 한 번의 인생의 변곡점을 맞습니다. 인생의 큰 변곡점. 진짜 왕이 되기 위한 준비. 그래서 이 아둘람 굴에서 사건의 첫 번째 메시지는 동굴 공동체라는 겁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하나님이 다윗을 동굴로 몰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제로 몰아간 거예요. 여러분, 고난을 하나님이 때로 몰아간 거예요. 폭풍과 풍랑을 하나님이 치게 하는 거예요. 터널과 동굴은 달라요. 터널은요, 끝이 있어요. 대부분 만약에 사람들이 내가 고난받았다 힘들다 그러면 터널이야, 터널. 네. 터널은요, 힘들지만 가면 돼요. 가면 끝이 나와요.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돼요. 그게, 그게 터널이에요. 우리의 많은 고난은 터널이에요. 터널. 근데 그 고난이 굴이라면 그건 심각한 거예요. 그거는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답이 없어요. 시간이 지나도 해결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내 고난이 굴이다. 이거는 끝난 거라고요. 캄캄 절벽이에요. 빛이 안 보여. 시간이 가도 해결이 안 된다고 이거는. 누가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나는 미궁에 빠지고 어려움에 빠지는 게 동굴인데, 하나님이 다윗을 터널이 아니라 동굴로 몰아놨다는 거죠. 근데 이게 메시지예요. 왜 동굴로 몰아넣으셨나요? 동굴에 갔다는 것은 다윗이 그 군대 장관과 왕보다 높았던 그 인기와 절정을 하나님이 다 친 거예요. 송두리째 뺏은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최악의 최하 바닥을 쳤다는 걸 의미해요. 그게 동굴입니다.
왜 하나님은 다윗, 사울이 일대 왕이 세워놓은 그 왕의 기초, 왕정 제도, 그 기초 위에 다윗을 세웠으면 다윗이 훨씬 쉽게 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얼마나 빠르게 왕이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어요. 근데 그 길을 하나님이 버리시고 사울 기초 위에 다윗을 세우지 않고 철저히 사울의 왕가를 다 무너뜨리십니다. 그 다윗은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우리는 열왕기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에 어, 이 엘리, 엘리야 제자 생도 중에 한 명이 죽습니다. 죽어요. 그래서 그 과부가 찾아와서 어, 내 남편이 당신 제자가 됐다가 죽었으니까 우리가 먹고 살 길이 없다. 우리 생계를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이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 아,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이 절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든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그러니까 굶어 죽게 생겼는데 뭐가 있냐? 기름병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때 응답을 받은 거죠. 아, 기름을 채워주시려는구나. 그러니까 가서 모든 빈 그릇을 다 빌리라는 거예요. 이런 빈 그릇을 많이 빌리면 빌릴수록 채울 게 많아지니까 힘든 거예요. 근데 빈 그릇을 많이 비우면, 아, 빌리면 빌릴수록 기름의 양이 많아지죠. 여기 원리가 있어요. 여러분을 바닥에 낮추면 낮춘 만큼 그릇이 비워지는 거예요. 그릇이 비워지면 무슨 일이 생기죠? 은혜가 그만큼 많이 담겨요. 기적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릇을 많이 빌리는 게 고난이 아니라 은혜의 시작이에요. 동굴 저 밑바닥이 다윗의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돌파의 시작이다. 그 메시지. 동굴은 저주가 아니에요. 오늘 예배 제일 은혜 받을 분은 제가 알아요. 오늘 마음이 제일 가난한 분이 제일 은혜 많이 받을 거예요. 가장 삶이 절박한 분이 기도가 제일 간절하고 하나님이 터치하실 거예요. 많이 내려놓으신 분, 많이 버리신 분. 여기 와서도 내 거 꽉 움켜쥐고 자존심 세우고 통성기도 안 하고 입 안 벌리고 믿음 선포 안 하면 은혜는 없어요.
내 걸 비워야 돼. 내 걸 비워야 하나님이 채워지죠. 내 걸 꽉 쥐고 하나님 더 물어주세요. 그럼 덤밖에 못 얻어요. 그럼 완전히 비우면 하나님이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동굴 공동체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고난이 많은 분들 위로합니다. 힘든 거 이해합니다. 얼마나 힘드시고 어려우시겠어요. 못 견딜 것 같고 터질 것 같아요. 폭발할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예배 드리는 거 쉽지 않아요. 소리 지르며 기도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근데 응답이 안 될 것 같으면 더 힘들어요. 내가 이렇게 부르짖어도, 이렇게 열심히 예배 드려도, 이렇게 봉사를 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것 같은 믿음, 그런 믿음이 오지만 아까 우리 하리 청년 간증한 것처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병원 예약하고 왔어요. 링거 예약하고 왔다고요. 제가 오늘 기도하다 쓰러질 거 각오하고 왔어요. 저 이 집회 안 해도 돼요. 우리 장로님들이 뭐라고 안 그래요. 그러나 저는 너무 원해요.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한 시간 집회하고 끝나도 되죠. 두 시간, 세 시간 굳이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저는 상관없어요. 그러나 저는 오늘 제가 쓰러지더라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기도해드리고 또 부르짖어 기도하고 여러분들 하나님께로 이끌고 싶어요. 제가 만난 그 하나님을 여러분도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 능력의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이 돌파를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그 각오로 저는 왔어요, 사실. 여러분 쓰러지면 좀 어떻습니까? 링거 좀 맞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만한 희생을 못하겠냐 이거죠. 여러분 좀 늦게 가면 어때요? 목이 좀 쉬면 어떠냐고요. 진이 빠져서 몸살질 나면 어때요? 하나님한테 그 정도 기도 안 해보고 어떻게 인생을 겁니까? 그거 그만한 가치도 없는 하나님이면 믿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내 인생을 걸어도 좋을 만큼, 내가 믿다가 쓰러져도 괜찮을 만큼, 예배하다가 죽어도 좋을 만큼 좋은 분이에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러려면 비워야 돼요. 저희 교회 리모델링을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건물 리모델링을 하기 전에 영적 리모델링부터 해라는 마음을 자꾸 주세요. 다 리셋 시키라는 거예요. 저도 이 담임 목사를 내려놔야 되나 그런 마음도 막 들어요. 이게 다 딱지잖아요. 딱지. 필요 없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을 믿는데 때로 이게 불편해요. 내가 성도로 하나님을 만나는데 이게 걸림돌이 된다고요. 이 직분이 내 교회 몇 년 다녔다는 이, 이 터울이 오히려 걸림돌이 돼요.
여러분, 그 걸림돌이 되는 거를 다 리셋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죄인으로, 불쌍한 죄인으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 내가 목사든 교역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 내게 말씀을 주시고 내 영이 열리고 내 안에 생수의 은혜가 차야 내가 삽니다. 목마른 이 불쌍한 죄인인 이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 그래야 이 리모델링이 되는 거죠. 이 건물이 좋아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영혼이 상태가 안 좋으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리모델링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작정하세요. 예배를 작정하세요. 누가 보든 안 보든 주중에 와서 기도하시고 영적 디톡스 하시고 기도 시간 늘리시고 무릎 꿇으시고, 나이가 뭐가 중요하고 직분이 뭐가 중요하고 체면이 뭐가 중요해요. 사회적 포지션이 뭐가 중요하냐고요. 니고데모가 그렇게 높이 올라갔는데 거듭남을 못 알아듣잖아요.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거듭난 게 중요해요. 거듭난 삶으로 계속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동굴부터 하나님이 다윗을 바닥부터 시키잖아요. 두 번째, 자, 거기서 다윗이 뭐 했는가? 예배했습니다. 자, 동굴에 혼자 갔어요. 혼자 가니까 동굴에 가니까 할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동굴에서 얼마나 외롭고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놀랍게 다윗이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요. 때로 같이 있을 때 예배가 방해되고 혼자 예배할 때 임재가 충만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지성소를 찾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가 지성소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도했거든요. 하나님이 동굴로 몰아냈기 때문에 거기 하나님의 임재가 막 쏟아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다윗이 예배를 시작합니다. 진짜 예배. 이, 이 기름을 다 뺀, 계급장 다 떼고 정말 철저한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진짜 예배합니다. 거기서 쓴 시편이 시편 오십칠 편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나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유명한 시편이 거기서 나왔어요. 위대한 찬양은 좋은 스튜디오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좋은 이 악기 시스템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아둘람 동굴 밑바닥에서 나오는 거예요. 고난의 밑바닥에, 죽음 직전의 위기에. 여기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까지 잠 못 잔 거예요. 우울증, 공황장애, 두려움, 공포, 절망에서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숨이 막혀요. 하나님 한 치 앞도 안 보여요. 너무 막막해요. 그 중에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찬양. 하나님만 바라는 찬양. 그때 임재가 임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십사 시간 다윗의 장막 예배가 시작된 거예요. 예배로 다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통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랬더니 거기 하나님이 막 혹을 갖다 붙여줘요. 자, 이 절 보겠습니다. 이 절, 일 절, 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멘. 그 다윗이 혼자 있는데 처음에 가족이 왔어요. 가족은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사울이 가족들도 가만히 안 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망왔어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 사울은 삼천 명을 풀어서 못 잡는데 가족은 찾아왔어요. 기적이죠. 자, 그런데 그 다음부터 한 사람씩 오는데 이 절, 이 절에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 하나님도 너무하죠. 지금 다윗이 자기 목숨도 부지하기 어려워요. 자기 인생의 짐도 산더미라고요. 자기 어깨에 곰 한 마리가 얹혀 있는 것처럼 막 쓰러질 지경인데 거기에다가 사백 명의 짐을 더 얹어요. 좀 똑똑한 사람, 부자, 또 능력자 이런 사람 보내주면 좋을 때 하나님이 누굴 보내요? 환난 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사백 명을 보낸단 말이죠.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여러분, 이 제가 상담을 해서 아는데 상처가 많은 분은요, 상담자도 이 잠이 안 와요. 교회에 이게 어려운 분 있으면 중보자 한 네 명, 다섯 명 달라붙어도 그분 문제 풀어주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상처가 지면 그만큼 힘든 거라고요. 지금 다윗도 자기 앞길도 못 가리는데 거기다 상처난 사람, 상처 덩어리 사백 명을 거기 얹었단 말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 다윗이 이 사람들을 뿌리쳤는가? 뿌리치지 않아요. 도망가지 않습니다. 짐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삽니다. 대단하죠. 상처난 사람 한 사람도 감당이 어려운데 상처 덩어리 사백 명을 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아둘람 공동체가 돼요. 교회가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십 년 후, 십오 년 후에 다윗이 왕이 될 때 가장 다윗의 최측근, 최엘리트 그룹이 됩니다. 놀라운 거예요. 어떻게 가능했을까? 저는 그 비밀을 예배에서 찾아요. 거기가 예배 처소였거든요. 다윗이 개인으로 맞섰으면 감당 못합니다. 근데 다윗에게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과 사백 명이 산 게 아니라 하나님과 상처난 사백 명이 산 거예요. 아까 말했죠. 하나님은 태양 같아요. 예. 태양 앞에 먼지 사백 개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 사백 명이 예배하면서 같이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놀라운 엘리트 그룹이 되는 거예요. 동굴을 이겨내고 아둘람을 이겨내서 다윗의 개국공신들이 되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됩니다. 그래서 다윗의 나라가 건강하게 된 거예요. 다윗 혼자 돌파한 게 아니라 예배를 통해 믿음으로 공동체가 돌파한 거예요. 오늘 우리들처럼요. 혼자 기도하면 이렇게 세 시간씩 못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사백 명, 오백 명 오니까 이게 되잖아요. 같이 힘을 받잖아요. 찬양이 막 울리잖아요. 기도가 메아리가 치잖아요. 막 시너지가 나는 거예요. 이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함께 돌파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세요. 그게 예배예요. 강력한 예배의 은혜, 돌파의 역사, 믿음의 역사, 그것이 이루어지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